아, 근데 다리 두 개 다 드시지 않았어요?
네?
아니, 그럼 뻑살은 저 주셔야죠.
제가 먼저 다리를 드렸더니 안 드셔도 된다고 다 저 주셨잖아요. 그게 뻑살을 먹으면 안 된다는 의미였다면 그렇게 안 했죠. 저는 하나씩 먹었겠죠. 이게 배려예요?
아니, 상식적으로 치킨 이게 개수가 다 정해져 있는 거잖아요. 근데 만약에 수인님이 다리 두 개 뻑살 한 개 드시면 저는 그럼 뭐 살 없는 목이나 날개 뭐 이런 것만 먹으라는 소리인데.
그렇게 치면 닭다리를 왜 양보하신 거예요? 아, 뻑살이 양이 더 많아서? 그게 배려라고 할 수 있나요? 제가 봤을 땐 그냥 양아치 짓 하신 것 같은데요.
아니, 제가 많이 먹으려고 했던 게 아니라 이건 마음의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뭐 생각하는 게 자기 위주로만 생각하시는 거 정말 저 지금 소름 끼쳐요.
뭐라고요?
저 사실 뻑살 두 개? 저 안 먹어도 돼요. 근데 아니, 이렇게 이기적으로 생각하는 그 태도는 제가 진짜 용납을 할 수가 없거든요. 아, 앞으로는요, 이 치킨 갖고 우리 둘이 겸상할 일은 전 절대로 없을 것 같네요. 예.
듣던 중 반가운 소리네요.
아니, 나오지 말라니까. 그래서 뭐예요?
물건 좀 가지러 왔는데요.
아니, 물건이 그렇게 많았어요?
아, 예. 책들 좀 갖다 놨거든요.
아, 책 보러 다니셨구나. 그러니까 서비스 질 안 좋다고 댓글 막 올라오고 그러잖아요. 예? 아, 잠깐만요. 그거 좀 봐도 돼요?
예?
아니, 우리 중만 씨가 무슨 책을 읽었는지 내가 좀 궁금해지네.
아, 예, 소설책인데요.
아, 소설책. 그거 좀 봅시다. 혹시나 몰라서.